왜냐면 우선 자유로운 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나.
<laughs>
난 지금 되게 즐기고 있어, 진짜 일을.
아, 정말요?
집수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라서 힘들지가 않아. 나 지금 하루에 4시간, 3시간 이 정도밖에 안 자는데도 피곤한 걸 솔직히 잘 못 느껴.
아, 그래요? 전 겁나 피곤한데.
<laughs> 자, 오늘은 어떤 현장에 오셨습니까?
오늘은 영종도를 왔는데요. 그 천정에 석고 작업 해야 돼서 왔습니다. 그 페인트 칠하고 마무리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와서 시스템장 실측하러 갈 예정이에요.
네. 그럼 오늘 오전에는 이거 하고 바로 오후에 시스템장 실측하는 건가요? 아니면
네, 실측해. 네, 바로 실측할 예정입니다.
바쁘시네요.
그럼요. 바쁘게 움직여야 돈 많이 법니다.
근데 우산이 너무 이쁜데? 여자 감성 아니에요, 여자 감성?
아, 좋은 거 형님 쓰셨잖아요, 지금. 좋은 거 형님한테 줘서.
<laughs>
위에를 칠해야 되는 거죠?
네, 원래 이게 석고보드가 없었어요, 천공구가. 없었던 건데 이제 환풍기 실외기를 매번 이제 2년 주기로 교체를 하신다고 하는데 계속 석고보드 땄다가 하시기 어렵다고 전공구를 신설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색칠을 해야 됩니다.
네. 왜 존댓말 하세요, 형님?
지금 써야 돼.
라면 먹고 주무셨어요? <laughs> 이렇게 부었는데?
<laughs> 나 어제 먹고 잤어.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고. 높아서 불안해. <laughs> 여기 밑에 거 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뭐야, 테이프 좀 찍었어야 된다.
찍은 줄 알았더니.
차 찍으면 안 돼?
네?
차 내부 찍으면 안 돼. 정리가 안 돼서.
아, 그래요?
나 인상 쓰는 것처럼 나온 거 아니지?
인상 쓰고 있어요.
아 그래? 아니야, 이거 웃는 거야.
<laughs>
웃는 거야. 기분 좋아서. 이제 파주 가서 실측해보러 가겠습니다.
뭐라고요?
너 차에 주우자 이제. 내 차에.
줄자.
내 차로 근데 페이지밖에 없어.
줄자 가지러 가는 중.
메모지를 갖고 다닐까?
메모지?
아, 실측할 때 핸드폰으로 적으니까 헷갈려.
왜요?
안, 몰라, 난 헷갈려.
<laughs> 스마트하게 가셔야죠, 형님.
아날로그 형식으로 가야지. 아날로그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
스마트하게 가야 됩니다. 스마트폰에 익숙해지세요.
아, 나
<laughs>
기준으로 금방 맞는 것 같아. 우선 창문은 신경 쓰지 말라 그랬어.
네.
60 빠지고 여기부터 시작해서 또 60 빠지면
네. 발을 이용하는 천재 사람입니다.
원래 진짜 힘들어. 밥 먹자.
자, 블라인드, 아, 블라인드가 아니지. <laughs> 시스템장 실측 형님.
<laughs> 순댓국 먹자. 야, 씨.
형님, 근데 군생활 한 17년 했잖아요.
응.
근데 갑자기 관두고 집수리 하시는데 어떠세요?
진짜 솔직히 말해?
솔직히 한번 말해줘요.
각 잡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해서 진짜 좋아.
좋아요? 왜요?
나 스트레스 1이 없어. 하나도 없어.
아, 맞아요.
진짜 하나도 없어.
예.
왜냐면 내가 하는 만큼 수익도 생기는 거고, 내가 만약에 힘들면 쉬면 돼.
예.
또 고객들하고 조율을 가능하는 거잖아, 이건.
예.
강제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난 너무 좋아.
또 진짜
아무튼 너무 행복해.
행복해요. 군대에서 원래 다 그냥 월급 받고 하던 일 하는 거잖아요, 형님.
오히려 덜해, 일을.
아, 저희 배부른데, 형님.
졸려, 이제 배불러서.
또 일하러 가셔야죠.
움직여야 돼. 그래서 무브해야 돼, 뭐.
여름이어가지고 작업이 쉽지가 않네요.
덥지. 더운 게 제일 힘들어.
예.
그래서 더 텐션 올려야 돼, 더울 때는.
아,
쉬면 안 돼, 더울 때는. 한번 집 빠지면은 끝이야, 집 빠지면.
네. 집수리도 사실 쉽지 않잖아요.
쉽진 않지.
예. 군생활 17년 한 거 나와서 하고 계신데 아깝진 않아요?
군 생활을 비교하면은 쉬워.
예. 아, 그래요?
군 생활을 비교하자면. 왜냐면 우선 자유로운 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나.
아,
군인일 때는 서울을 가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가고, 내 몸 자체가 우선 구속된 느낌인데 집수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라서 힘들지가 않아.
네. 네. 네.
나 지금 하루에 4시간, 3시간 이 정도밖에 안 자는데도 피곤한 걸 솔직히 잘 못 느껴.
아, 그래요? 전 겁나 피곤한데.
<laughs> 예, 난 지금 되게 즐기고 있어, 진짜 일을.
아, 정말요? 그럼 군대에서도 이런 작업들 많이 하셨다고 하는 게 맞죠?
어마무시하게 했지.
근데 그때 했었던 게 지금 다 돈 되는 거네요.
그렇지. 지금 나는 지금 보면 다 돈이야.
야,
아, 이거 나중에 해야겠다.
와, 예, 예, 예,
이거 잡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다 돈이야, 다. 남들이 안 하는 거 해야 돼.
예,
하는 거는 물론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그걸로 이제 추가적인 걸로 이제 안 하는 것도 같이 해야 돼.
네,
그래야지 돈을 벌 수 있어.
네. 집수리에서 좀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아이템, 좀 새로운 아이템들을 많이 늘려가지고 진행하는 게 좋잖아요.
응.
그래서 지금 형님이 군대에서 했었던 그 아이템들이 지금 다 돈이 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은.
그렇지. 그러니까 군대에서는 큼지막한 것들을 했으니까 집수리 시장 들어오니까 그게 세분화적으로 나뉘어.
그런, 네. 네.
그러니까 아이템이 엄청 무궁무진하게 늘어나는 거야, 이게.
아,
하나 큰 거의 맥락에서 다 가지쳐서 움직이다 보니까 그게 집수리의 매력 같아.
네. 네. 저도 사실 뭐 일반적인 집수리에서 할 수 있는 품목들 외에도 이제 형님이 하는 거 하니까 더 재밌고 돈도 많이 벌고 너무 좋습니다.
맞아. 새로운 걸 습득하잖아.
예.
그게 난 너무 재밌는 것 같아.
형님 최근에 이사도 하지 않았어요?
나가도 되나? 이사했어.
<laughs> 되게 넓던데 집이.
<laughs> 이사했어. 좀 큰 평수로 이제 갔지.
예.
그래, 나 너무 좋아.
무슨 방이 막 4개 5개씩 있던데.
야, 강아지가 이만했거든?
예.
집에서?
예.
이사 가니까 요만해. <laughs> 산책, 시각교육으로 너무 쪼만해졌어.
아, 시각.
불쌍해. 천돌이까지 보다가 집에 가니까 너무 쪼만해.
네.
너무 좋더라고. 이제 딸내미들도 방도 각자 다 생기고 하니까.
아, 부럽습니다. 형님. 저는 언제 이사 가죠?
결혼부터 해야지. 결혼. <laughs> 빨리 결혼해. 결혼하면 좋아.
네. 이제 교육장 가서 일정 마무리 하시는 건가요?
그렇지. 이제 교육 일정 요번 주 남은 것들 하고, 또 내일 실습 또 있는 거 확인해야 되고, 또 여기 오늘 왔던 실습 견적서 또 보내주고 해서 오늘 일과 마무리해야지.
그러면 이제 오늘은 여기서 작업 끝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몰라, 갑자기 또 오더 들어오면 가야지.
아, 그렇죠.
전화할 거야, 내가.
네.
오라고. <laughs> 교육장으로 가자.
네, 알겠습니다.
일로 가자.
네.